겨울을 가장 좋아해요. 저는 없어서 못 먹는 스타일이에요, 정말. 커피는 잘 안 마시고 달콤한 거 핫초코나.
나였으면 좋겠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이일 벽화마을에 처음 와봤는데요. 상상 이상으로 마을이 너무 예뻐서 놀랐고요. 진짜 힐링을 받는 느낌이었어요. 걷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운동을 정말 좋아해가지고 예전에 그런 적도 있어요. 제가 인천에서 사는데 인천에서 자전거를 타고 남산타워까지 친구들이랑 간 적이 있어요. 어? 아, 여기 남산타워가 있네요, 바로? 와, 오. 아, 정말 이렇게 생각하고 얘기한 거 아닌데. <laughs> 되게 재밌는 그림도 있네요. 저도 아버지랑 되게 친하거든요. 아버지랑 맨날 어렸을 때부터 막 몸싸움 하면서 놀고 되게 그랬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저희 집에는요, 아버지랑 어머니랑 친형, 친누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귀여운 애완견 찰스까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지금 뭐 한 칠 년 넘게 키운 것 같아요. 네. 미니핀이라고 아주 귀여운 그 도베르만의 축소형 강아지예요. 오늘 먹은 고구마 맛있었고요. 우와, 완전 노릇노릇 잘 구워졌어요. 와. 오. 아, 고구마는 원래 김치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김치도 원래 백김치랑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 아시나요? 모르시면 이거는 저만의 꿀팁입니다. <laughs> 맛있습니다. 새삼 느끼는 건데 계단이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또 계단 하면 생각나는 얘기가 있는데 중학교 다닐 때 학교에 계단이 정말 많이 있었거든요. 학생들은 무조건 계단을 이용했어야 됐고, 근데 제가 이제 하루는 선생님 몰래 학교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했다가 아주 된통 혼난 적이 있었죠. 게다가 저는 그때 전교 회장이어가지고 제가 대표로 더 많이 혼났어요. 그 친구들 대표로. 고상현, 고정현, 이종욱, 서빈이도 같이 있었나? 잘 지내고 있니? 못 본 지 오래됐구나. 보고 싶다, 친구들아. 벽화마을에 제가 온 특별한 이유가 하나 더 있다면 바로 이 성곽, 이 길을 꼭 걸어보고 싶었거든요. 아, 또 이렇게 성곽을 걸어다 보니까 분위기 있고 되게 낭만적이지 않아요? 아, 성곽에 왔는데 인증샷 하나 남기고 갈게요.
여기는 이화동 벽화마을 성곽입니다. 아주 예쁘게 성곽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요. 아주 예뻐요. 경치도 되게 좋고 한번 보세요. 다음에 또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저는요, 사계절 중에서 겨울을 가장 좋아해요. 항상 집에서 영화 보고 귤 까먹고 눈이 오면 뭐 눈싸움도 하고 눈사람도 만들고 스키 정말 잘 타거든요. 초등학교 때부터 스키를 육 년 동안 배웠어요. 그런 맛에 겨울을 좋아했어요, 항상. 오늘 봤던 돌담길을 그리고 있어요. 어, 이렇게 미술을 오랜만에 또 하니까 학교 다닐 때 미술을 했던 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그때 저 되게 미술을 잘했었거든요. 항상 미술 수행평가가 있으면 A 점수를 받고 그랬어요. 저희 친형이 미술을 하거든요. 그냥 보면서 배웠던 것 같아요. 오늘 보고 싶었던 것도 많이 봤고요. 예쁜 것들을 제 눈에 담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보면서 힐링 받았으면 좋겠어요. 꼭.
그 사람이 바로 나였으면 좋겠다.